제일육십육 회 안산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. 관계위원 여러분께서 사전에 협의해 주신 대로 설호영 의원님과 황영우 의원과 이것과 기재되는 연장자를 동행자로 정하게 되겠습니다. 의원님 이번 협의회
노 의원님 이름 말씀드리겠습니다. 선대 의회 의원들을 사용하지 아니합니다.
투표 종료를 선포합니다.
시민의 행복과 복리를 증진시키고 안산시가 올바른 방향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생산적인 의회를 만들겠습니다. 안산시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대안을 모색하며 비전을 제시하는 의원님들의 품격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늘 시민 여러분과 의원님들의 편에 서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을 섬기겠습니다.
의회 본연의 기능인 견제와 균형, 협치의 실천을 통해 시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 건강한 의회를 만들고 안산 시민들과 가까운 곳에서 발전, 방안, 대안을 만들며 역동적인 의회로 만들어 가겠습니다.
나는 자랑스럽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.
제이백칠십육 회 안산시 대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. 참고로 의회 운영위원회에 대한 주소안에 상임위원회별 위원 이십삼 상임위원회 상임위원.
의회 운영위원회 기능이 의회 운영과 의회 사무국 소관 업무 등에 대한 전반적이고 중추적인 역할을 맡고 있는 바 의회 안팎의 여러 다양한 의견들을 수렴하고 협력하여서 안정적이고 체계적인 열린 의회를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.
사동 팔십구 블럭, 구십 블럭 개발 사업 및 초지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 등 대규모 사업 등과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지역 경제 회복, 인구 절벽 문제 등 각종 현안 사항 등을 여러 의원님들과 심도 있게 협의하며 원만히 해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복지, 문화, 보건, 또 체육, 또 해양, 산업 등 전반에 걸쳐 심사하고 예산을 편성하는 시민과 가장 가까운 역할을 하는 위원회입니다. 시민 한 분 한 분이 소외감이 들지 않도록 가장 모범적인 위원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도시계획, 환경, 상하수도, 도로교통 등 시민의 삶과 밀접한 기반시설인 만큼, 만큼이라도 고통받지 않고 편안히 누릴 수 있도록 어느 하나 소홀히 하지 않고 낮은 자세로 면밀히 살피겠습니다.